자, 개새끼들아, 오늘은 유치원에 가게를 차릴 거예요.
네.
여기서 제일 비싼 걸로 주세요. 손님은 딱 봐도 거지 새끼 같은데요.
뭐라고 이 새끼야?
예, 훈이야, 사실대로 말하지 말라고 했지. 어우, 저 쌍년. 근데 앞에 탈모 대가리가 말한 것처럼 손님 꼬라지를 봐서 살 수 있는 건 없을 것 같은데요, 손님.
어꼬.
뒤지고 싶으세요? 딱 손님 같은 새끼들을 위해 나온 것이 있긴 한데. 끼. 문방구에서 파는 200원짜리 플라스틱 반지예요. 넌 끝나고 뒷골목에서 보자. 이번이야말로 네 왼쪽 콩팥을 가져가겠어.
아, 근데 진짜 선생님 사람이 거지 같은 걸 어떡해요.
정말 다들 진성 미친 새끼들 뿐이구만.
뭐 어쩔 수는 없잖아요.
그러게 슈발 정신 나간 년들.
뭐라고? 이 미친 새끼가 밤길에 벽돌로 쳐맞고 싶냐?
인종. 슈발, 나는 싸이월드나 해야겠다. 야, 철수야, 친구도 없는데 뭘 그렇게 적고 있는 거야? 이게 바로 인터넷 친구란 거야, 이 찐따 새끼야. 너도 해볼래, 짱구야? 내 아이디는 기존 존자의 다크 철수야. 야, 철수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닥치고 나는 현실보단 인터넷이 좋아. 인터넷은 정말 편하거든. 워마드 일간 베스트. 이 새끼 진성 쓰레기 새끼였구만. 아, 김어때. 짱구야, 이런 허접한 가게가 네 가게야? 닥치고 옆에 누워, 이 씨발놈아. 아흥, 몸이 지배당하고 있어. 젠장, 가버리는 건가? 미친 새끼들.